준아 조준입니다. 오늘은 친구와 함께 라이벌 이 대 이 해볼 건데, 일단 이 대 이 뜨고 실력 체크한 다음에 이 대 이.
이백이. 아,
전혀, 전혀 이길 것 같지 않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 일단 나 오토 아니.
오랜만인데.
일단 나 오토 아니야.
나 오토야.
어, 오토야?
미안해.
내가 발려줄게.
콜!
아, 괜찮아. 죽어도 돼. 내가 발라줄게. 나 저격이야?
아니, 나 저격이 없어. 카타나 들었다.
하나 들었다고.
카타나 들었다고. 거시 이제 안 가져?
야, 마, 튕겨?
아씨! 튕겨낸 것 같았는데 이게 맞네.
잠시만, 나 날아가 줄게.
호이? 아니, 씨, 막았잖아요. 호이?
한번. 사랑해?
아, 나 왜 이거 윈치가 아니야.
잠시만, 나 핑이 왜 이래, 갑자기. 갑자기 핑이.
호이?
왜 핑하나?
또이?
그래. 한글로 써. 마지막, 한 방.
한 방 아니야, 마지막. 와, 씨, 이게 안 맞아?
깔끔하게 헤드.
아니, 좀 억까당한 것 같은데요. 이기 제발!
일로 와봐.
숨어있다가, 숨어있다, 숨어,
네. 일로 와봐. 야, 일로 와봐.
숨어있다가, 숨어,
야, 준서야, 일로 와봐. 와봐, 야, 와봐.
숨어있다가, 여기!
준서야, 준서야. 준서야, 너 일로 와봐. 잠시만, 너 잠시만.
여기!
아니, 준서야, 너 갑자기 잠시만 일로 와봐. 아니, 준서야, 나 네 뒤에 있어. 나 네 뒤에 있어. 잠시만 일로 와봐.
오케이, 알겠어. 오케이, 알겠어. 편안하게 죽여줄게.
아니,
<laughs> 편안하게 황천길로 보내줄게.
편한.
어, 편안하게, 아주 그냥 편안하게. 호이?
해. 내가
편안하게 보내준다, 내가.
똑같이 따라해줄게.
어? 잠깐만. 어. 와, 쇼티. 아니, 얼간이 없다고.
내가 똑같이 따라할게.
얼간이 없어요.
그냥 사세요.
돈이 없어요. 돈이 없는데 어떡하라고.
아,
어떡해!
요 정도 감 잡았어. 야, 나 솔직히 좀, 내가 좀 치사하니까 방패 빼.
감 잡았다고? 와, 어느새 스코어는 사 대 이고요. 얘 이겨야 되는데.
어디 끼우고 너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이동수?
그냥 봐줄게.
이동수?
형 봐줄게. 좀 재밌,
봐줘도 너무 봐준 거 아니야?
좀 재밌게 사 대 사까지 한번 가볼까? 재밌게 사 대 사까지 가볼까? 네? 네.
어? 어? 이 대 이 가자, 이제. 야, 이 대 이.
벌써? 내가 줄게.
실력은 다 검증됐다.
너 초대할게. 초대 빨리 받아.
받았어.
아, 야, 너 이 모드 처음 해볼게.
어. <clears throat> 알피지 연습. 없는 낭만.
찍고 있어?
어, 됐다.
야, 너 지금 찍고 있긴 해?
찍고 있습니다. 네, 동그라미 보일 거예요, 아마도. 아마도 영상 가면 보일 거, 아, 아마도 오늘 올라갈 거예요.
이러다가 나와서 봐야겠어.
엑소가
야, 근데
B B B B B B B.
야, 야, 너, 야, 내가 아까 전에 휴게소에서 네 영상 한번 봤거든. 근데 렉 겁나 걸려.
어.
그
이게 지금 내 방이라서 그럽니다. 방에는 와이파이가 잘 안 터져요.
야, 일단 건설로 가자.
아레나 가야죠, 솔직히.
건설로 가자. 어, 도돌이 남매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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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매다, 남매. 아, 형제.
어, 찐이다, 남매다. 랜덤 다이스. 새총 slingshot!
야, 고스타 칼. 내 칼로 다 부숴버린다.
안 돼! 랜덤 다이스. 아, 죽었다. 아, 졌다.
이게 잘하는데?
랜덤 다이스가 잘 나와야 돼.
야, 나, 나,
카트라이더의 그 게임 같다. 카트라이더의 카타나?
준도 오빠 혼자 있는데.
녹음 중입니다. 영상 찍고 있어요. 와, 씨, 카타나 이연속. 전기톱 나왔다. 제발. 총 나와라, 총. 오케이, 저격! 나 저격 나오. 끊임없이 돌리다. 저기, 아, 섬광 맞았어.
이거 똑같아.
오, 이겼다.
이게 다 캐리.
윙.
이게 캐리 맛이.
캐리지, 이게.
야, 캐리 어때? 맛있냐?
맛있지. 아,
실망이다, 맛있어.
스프레이. 아니, 야, 딴 거 좀 나오라고, 딴 거. 이런 거, 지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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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랜덤 다이스. 랜덤 다이스. 호이! 얼광 나왔다. 홀, <coughs>
야, 건물 나오냐?
What the hell?
What the fucking man? What? What? Fucking man? What the hell? 아, 이 대 일이야. 이길 때까지 영상 안 끝남.
얘들아, 빡, 아, 준수야, 빡게 맞아?
일 초 만에 이기면 한 판 더 하는 거야.
이 초만에 이기는 거. 내가,
오케이, 오케이, 활 나왔어. 호이! 나 헤드 맞힌 거 같은데, 활로.
준수야, 너, 나 하늘에서 확실해.
나 활로 헤드 맞힌 거 같아. 죽었어. 아, 구상 안 나오나, 구상. 아, 머리 빼곰 샷 됐어. 머리 빼곰 샷 구도 나왔는데. 오! 피스톨! 에너지 피스톨! 에피, 에피, 에피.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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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내가 장소를 잘 써요. 바로 까버려.
제발, 제발.
와, 아, 이거다.
얼광! 쇼티, 쇼티. 제발, 쇼티! 아씨! 야, 근데 이것도 좋은 거. 야, 요따 서놓고 상대 근접, 근접 무기 나오면은 죽는 거야. 얼광, 쇼티. 한 번 더! 한 번 더! 오백 나옴. 이거. 찐으로, 아니, 찐으로 오백 나옴. 와, 씨. 캐리. 지려.
내가 캐리한다고 했어?
지렸다. 근데, 이기면 한 판 더 하는 겁니다. 어, 저, 어? 잠깐만. 좋은데? 좋은데?
이따가 반타만 운동해서.
오케이! 아, 이번에는 제발 좋은 거 나와라, 진짜.
야, 어때? 어때? 맛있어?
맛있다.
얼마?
내 운빨 문제 아니야, 이거는?
이 정말 좋아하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야, 자, 가자. 여기 들어오는 사람 싹 다 죽는 거야. 어? 나야. 나 에너지 나왔다. 에너지. 아, 어, 죽었다.
아, 솔직히 이번에 너무 안 나왔어, 방금.
야, 한 번에 같이 돌리자. 하나, 둘, 셋. 물약이 좋은 건가?
아, 그거 데미지 넣는 것도 되고, 피도 돼.
피도 된다고?
응.
어, 나 한 개 더 까. 한 개 더 까버려. 구상! 구상 써버려! 아니, 구상! 아니, 구상! 구상 좀 쓰자!
어, 나 마법.
야, 야, 사 대 사 급사야. 명장면 만들어야 이 쇼츠 나왔는데. 점사. 에너지 피스톨 나왔다. 호이. 화염병. 원소! 어, 나 에너지야. 에너지야. 어, 엑소 아니, 에, 미니건? 나 어떻게 한 번도 좋은 게 안 나와. 와, 이진다고? 이거는 우리 운빨에 좀 문제가 있었다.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어, 유튜브야.
나 너 영상 다 찍었어?
그냥 곰 한번 내봤습니다. <laughs> 이길 때까지 영상은 안 멈춘다고요. 이겨야 돼요.
안 하겠는데.
이겨야지 이기죠.
오늘 그럼 야근 안 하겠는데?
야근 하겠는데.
아니야.
원수 나왔잖아.
아, 왜 하필이면 거꾸리냐, 너무
아, 제발.
아, 왜 하필이면 주먹을
네. 어이. 똑같은 거 두 개 연속으로 나왔어. 총검? 총검 좋나 근데?
어, 잠시만. 야, 잠시만.
야, 일로 와. 나 근으로 맞춰줄게. 나 누구 죽였어!
잘했어. 그거 원래 한 방이야. 플러스 오토여서 그래.
아, 제발. 그거 나오지.
준수야, 너 혹시 오토야?
오토지.
난 오토 아닌데.
어, 에너지. 에너지.
어, 주세요, 투표?
어? 저격 같지 않은 저격이다. 전, 저격. 저격이 아닌 저격이다. 해즈가 가능하지 않다.
이겼다!
네.
어떻게 이긴지는 모르겠는데 이겼다.
아니, 한 명이, 지금 한 명이 나한테, 한 명이 내가 설치한 지뢰 맞았고, 한 명은 또 나 때문에 떨어졌어. 오케이, 포스트 단검.
오, 단검.
오케이, 이지.
와, 씨. 모임? 모임, 모임, 모임 아까 전에.
이게 캐리야?
캐리야. 이겨야지.
어때, 캐리 맛있지?
이게 끝나지.
맛있지, 맛있지?
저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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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지.
맛있, 맛있다.
저격 좋지.
아,
저격.
아, 광고했다.
오케이! 헤드 맞췄다.
너는 오토야.
아니, 오토면 몸통 맞추죠.
나,
네가 죽으면 얘가 나오겠지. 걔 혼자 죽었는데.
누가 했어?
나 한 명 죽였다. 저격으로. 그냥 저기서 대기하고 있으니까 잡힌다.
내가 지금 일 등이지. 제발 포스트 어, 그래도 이거는 나쁘진 않.
아, 씨. 나쁘진 않은 것 같아. 근데. 에너지인데. 에너지긴 한데. 애들이 여기로 오는 습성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한방 거슬려줘.
아니, 또 떨어졌어? 미안해, 준수야. 난 너무 줬어. 아니, 나.
레이나, 레이나. 그, 레, 오씨, 어디서 공격하는데?
아, 내가 대신 해주고 싶다. 오늘 준서 때문에 야근 아닌데.
아씨, 그래도 우리가 이기고 있어. 야, 티백이!
아까 전에 내가 한번 고스트 당검도 중간에 빡
나 무기 한 개로만 이긴다.
한 개로만? 아니, 뭐
오케이, 마법 지팡이 나왔어. 이거 뭐야, 근데 마법 지팡이?
안 좋을 수도 있어.
안 좋은 거라고? 오케이, 그럼 돌 쏠게.
알지?
어, 따끔해요, 따끔.
나 똑같네.
좀 많이 따끔할 거예요. <laughs>
이거지.
이거지.
아파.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렌다. 페인트볼. 후후후후후. 얘는, 얘는 데미지 뭐냐? 몇이냐고. 데미.
나 뭐란 거야? 돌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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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쏘. 예! 아니.
네, 니 뭐,
제발 운빨 겁나게 좋아서 제발 좋은 것 좀 나와라. 오케이, 미니건. 모종삼.
해, 박, 박치방사.
와, 와. 급사 가겠다, 급사. 급사 가겠다, 급사. 아니, 찐으로 급사 가겠다.
누가 죽어. 그러야, 니 니 일 킬
와, 급사라니.
준수야, 나 일 킬만
어, 아, 진짜 좋나. 점사. 오케이, 화방! 화방. 라라라라. 오케이! 야근은 안 하게 되었다.
거야.
이겼습니다.
이제 끝이야?
영상은 끝이죠.
아, 지금 영상 끊었어, 이제?
영상? 인사해야지. 인사. 니부터 인사해.
야, 마지막으로 한 판만 더 할까?
아니요. 자, 끝입니다. 균바.